안녕하세요. 블루베리 학교장 라리입니다. 오늘은 어떤 분을 모셔서 2025년 블루베리 시장이 어떻게 돌아갈지, 그 다음에 요즘 블루베리로 귀농하시는 분이 갑자기 엄청 늘어났는데 그런 분들은 어떤 마음의 자세를 가지시고 블루베리 업계에 뛰어들으셔야 할지에 대한 인사이트를 한번 드려보려고 합니다. 저하고 같이 계신 농수산대 인사하세요.
안녕하세요. 한국농수산대학교 과수전공 이은준이라고 합니다. 와!
그 다음에 저희 임 대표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베리베리코리아 임채섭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그러면 저희가 질문지를 마련했으니까 질문지를 보고 가 충남 공주에 모여 선별되어 대형마트로 나가는 국내 블루베리 선별장에서 가장 규모가 크다고 할 수 있는 베리베리코리아 주식회사 임채섭 대표를 모시고 이야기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간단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저는 2010년도에 귀농해서 현재 블루베리와 딸기를 중심으로 베리류 과일 사업을 하고 있는 베리베리코리아의 임채섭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베리베리팜의 비즈니스 모델에 대해 궁금합니다.
좀 간략하게.
네, 베리베리코리아는 블루베리로 치면은 1.5세대 회사라고 볼 수 있거든요.
<laughs>
그래서 1세대 선배 회사들도 있으셨기 때문에 저희가 후발주자라고 생각해서 저희 회사의 차별화된 블루베리를 비롯한 베리류 과일을 만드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했고요. 차별화라는 거는 소비자에게는 특별한 베리류 과일의 경험을 선물하고 농업인에게는 지속 가능한 농업의 환경을 만들어 나가는 것을 목표로 이 사업 모델을 삼고 있습니다.
이거 다들 듣다가 나가시겠는데요? <laughs> 왜 이렇게 딱딱하게 하세요? <laughs>
베리베리 코리아라는 회사의 벤치마킹이나 혹시 대표님의 개인적인 귀감이 있으신지?
저희가 매우 베리스러운 회사로서 저희가 벤치마킹하고 있는 회사는 세계 최대의 베리류 과일 회사인 미국의 드리스콜스라는 회사를 벤치마킹하고 있습니다. 이 드리스콜스라는 회사는 1년에 한 7조 원 정도의 매출을 올리고 있는 세계 최대의 회사인데요. 딱 네 가지만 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네 가지 베리류 과일, 딸기, 블루베리, 라스베리, 블랙베리 이렇게 딱 네 가지 과일만 가지고 그 정도의 매출을 올리고 있는 회사인데요. 이 회사의 구조는 품종 개발, 묘목 생산, 재배 기술, 공동 선별, 마케팅, 글로벌 네트워크 이렇게 완벽하게 수직 계열화된 구조를 가지고 구성을 하고 있고요. 아까 말씀드린 그 네 가지 베리류 과일을 하는데 특이점은 전혀 가공품은 하지 않고 완벽한 100% 생과 비즈니스만 하고 있는 회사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심지어 냉동과도 하고 있지 않는 그냥 생과만 취급하는 회사인데요. 그것은 이 생과만으로도 차별화해서 살아남기가 얼마나 힘든가를 보여주는 그러한 예이지 않을까 싶어서 드리스콜스를 저희 베리베리 코리아의 벤치마킹 회사로 삼고 있습니다.
7조 매출이 그 벤치마크 회사라고 하셨는데요. 베리베리 코리아 매출 <laughs> 얼마입니까?
저희도 7자가 들어가기는 하는데요. 저희는 연간 한 70억 원 정도 매출을 올리고 있습니다.
70억 원은 거의 블루베리인가요? 아니면 다른 과일도 있나요?
현재 거의 한 85% 정도가 블루베리 생과에서 일어나고 있는 매출이고요. 나머지는 딸기 수출도 저희들이 하고 있고, 그 다음 체험, 또 가공품 생산 판매 이런 곳에서 나머지 15% 정도의 매출을 올리고 있습니다.
이제 저희가 이제 궁금한 게, 제가 궁금한 게, 그 블루베리라는 과일은 어떻게 보면 전 세계에서 다 재배가 되고 있는데, 그 전 세계 블루베리 산업은 지금 어떤 흐름을 보이고 있는지 좀 간단하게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전 세계적으로 최근을 중점적으로 말씀드리면 전 세계적으로 아주 품질이 좋은 신품종들이 많이 개발이 되면서 이러한 품종들이 묘목으로 팔려나가서 각 개별 농가들이 알아서 잘 재배해서 잘 파는 그러한 형태의 고전적인 비즈니스 모델로 가는 것이 아니라 이러한 신품종을 기반으로 해서 폐쇄적인 그룹 형태로 비즈니스가 전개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단순한 재배뿐만 아니라 이러한 신품종들을 재배해서 공동 선별, 판매, 마케팅까지 함께 아울러서 전 세계적인 브랜딩을 통해서 비즈니스를 이루어가는 것이 새롭게 비즈니스 업계에 보여지고 있는 트렌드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러한
이거 알아들어? 무슨 얘기인지?
네, 알아듣고 있습니다.
알아들어?
네.
이러한 신품종들이 이제 비즈니스화 되기 위해서는 지적재산권 같은 게 잘 보호되어야 되기 때문에 지금까지는 세계 여러 곳에서 우리나라 포함해서 여러 가지 불법 묘목들이 시장에 판을 쳤었는데 그러한 부분들을 지금 중국을 비롯해서 아프리카, 이제 뭐 우리나라도 포함해서 그런 것들을 정리해 나가는 트렌드가 또 보이고 있습니다.
어, 참 어렵게 말씀해 주셨는데요. <laughs> 좀 약간 구체적으로 그런 저희는 사실 블루베리 수출국인가요? 수입국인가요? 뭐 이런 것도 좀 궁금하고 우리가 지금 실내 블루베리 수입이 어느 정도 돼가고 있는지 뭐 이런 것도 좀 궁금하고 그다음에 우리나라 블루베리 산업이 전 세계에서 몇 프로쯤 되는 시장인지 예를 들어 아주 너무 조그마다 아니면 꽤 커간다 뭐 이런 느낌 좀 주세요.
우리나라 블루베리는 거의 세계 시장에서는 존재감이 없는 시장이고요. 예, 주로 이제 공급자적인 면에서는 그렇습니다. 워낙 저희 나라 재배 면적이 정확한 통계는 없지만 저희가 판단하기로는 한 3,500에서 한 4,000헥타르 정도 되는 걸로 판단하고 있고요.
4,000 헥타?
생산량은 지금 한 10,000에서 한 12,000, 3,000톤 정도의 블루베리가 생산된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 정도 규모는 전 세계 시장이 1년에 한 180만 톤 정도를 생산하고 있거든요, 현재. 그러니까 이제 퍼센테이지로 봐도 공급적으로는 상당히 적다라고 생각이 되지만,
와우. 계산해봐. 몇 프로야?
볼펜이 없어요.
우리나라의 블루베리 시장의 가장 큰 특징은 저희 나라 자체가 수입산에 대해서는 굉장히 폐쇄적인 나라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홍콩이나 싱가포르 같은 경우에는 농업 기반이 전혀 없기 때문에 도시 국가 형태여서 농산물 수입이 굉장히 자유롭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블루베리만 하더라도 전 세계의 거의 모든 블루베리들이 거의 아무런 제재 없이 홍콩, 싱가포르 같은 데에 수입되어서 판매된다고 하면, 우리나라는 워낙 농업 기반이 잘 되어 있는 나라이기 때문에 농업을 보호한다라는 측면에서 수입산 과일이나 식물에 대해서 굉장히 검역 면에서도 굉장히 세게 관리를 하고 있는 나라여서 우리나라에 블루베리 수입하는 것이 그렇게 쉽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전 세계에 지금 재배 면적이 늘어나면서 생산량이 많이 늘어나면서 우리나라 시장에 수출을 하고자 하는 그런 나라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는 형태여서 공급자 면에서는 블루베리의 존재 가치가 없는 나라임에도 불구하고 블루베리를 팔아먹으려고 하는 주요 블루베리 생산국에게는 어느 정도 존재 가치가 있는 그러한 시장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 여전히 저희는 저기 먹는 사람 입장이군요. 생산자라기보다는.
네네.
어,
대표님 궁금한 게 하나 있습니다.
네.
그러면 대표님은 저희 나라에서 블루베리 산업을 하고 계시는 분이시잖아요.
네.
그래서 저희 나라만의 혹시 블루베리에 대한 강점이 하나 있을까요?
제가 미리 질문을 받고 고민을 많이 해봤는데 일단은 솔직히 말씀드리면 강점은 전혀 없다. 그러니까 강점이 만약에 하나 있다면 그나마 우리나라가 수입산 대비 폐쇄적인 시장을 갖고 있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전 세계에서 블루베리 소비자 가격이 가장 비싼 나라 중에 하나이거든요. 그러니까 블루베리를 재배하는 사람 면에서는 상당히 매력 있는 시장일 수도 있고, 그리고 굳이 찾아보자면 국내 소비자들에게 신토불이 개념으로 마케팅이 가능하다라는 점과 그 다음에 친환경적인 요소를 갖추고 있어서 그러한 것들을 중점적으로 마케팅할 수 있는 포지션을 가지고 있다 정도가 국내 블루베리의 강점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마련한 질문 중에 앞으로 5년, 10년 후에 블루베리라는 과일이 여전히 우리 곁에 있을까? 얘가 더 커질까? 왜냐하면 우리나라는 10대 과일이라는 게 있잖아요. 뭐 사과랑 배랑 포도랑 복숭아 이런 거. 그래서 그 부분은 어떻게 생각하실까요?
블루베리만한 과일, 블루베리를 하고 있는 사람이라서 그렇게 생각하는지는 모르겠지만 블루베리만한 과일이 없다고 생각하고요. 블루베리는 점차적으로 더 확대되어서 불멸의 과일로 자리 잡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일단 생과 소비 면에서는 지금 음식물 쓰레기 같은 면에 있어서도 블루베리를 소비자 측면에서 보면 전혀 음식물 쓰레기가 남지 않는 과일 중에 하나이거든요. 특히 수박 같은 것들은 맛은 있지만 최근 소비 트렌드하고도 완벽하게 맞아떨어지는 과일이고, 두 번째는 블루베리 과일은 쓰임새가 어플리케이션이 굉장히 많은 과일입니다.
다 먹고 난 다음에.
딸기나 바나나에 버금가는 용도라고 생각하고요. 웬만한 베이커리 가시면 블루베리 케이크 없는 곳이 없고, 도넛 가게 가도 블루베리 도넛이 있고, 웬만한 카페 가시면 블루베리 주스, 블루베리 스무디가 있고.
그런데 그 부분에 있어서는 수입산 블루베리가 저희 가격 경쟁력이 좋아서 모두 다 수입산을 쓰고 있어서 그 부분에 있어서는 제 질문에 대한 답은 조금
네. 질문은 블루베리가 과일로 남겠습니까? 라는 질문이셔서 블루베리는 불멸한 영원한 과일로 대한민국의 자리를 잡을 거고요. 그 위치를 국산이 잡느냐 수입산이 잡느냐, 이거는 남는 사람들에게 커다란 숙제일 것 같습니다.
아, 그럼 제가 질문을 잘못했습니다.
농업인으로서의 질문입니다. 블루베리라는 과일을 계속 우리가 재배할 수 있을까라는 질문이었어요.
그거는 동네 치킨집하고 똑같다고 생각을 하고요. 경쟁력을 갖춘 블루베리 농장은 끝까지 살아남을 수 있다라고. 왜냐하면 시장은 무궁무진하게 있는, 조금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시장은 무궁무진하게 있는 시장이기 때문에 농사를 잘 지어서 소비자에게 선택받을 수 있는 블루베리 농사를 지으신다면 정말 영원 무궁한 블루베리 재배자가 될 수 있을 거라는 믿음은 가지고 있습니다. 에서도 나무 사이즈도 작고 그리고 수확되는 과일의 사이즈나 무게면에서 훨씬 적기 때문에 사과나 배, 또 고령으로 가는 이 농촌의 연령대를 생각한다면 재배 용이성 면에서도 상당히 경쟁력 있는 농작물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올해 블루베리 판매를 시작했나요?
작년에는 언제 시작하셨어요?
1월 10일 날 시작했습니다.
작년에는 1월 10일 날 무슨 품종으로 시작하셨어요?
유레카 선라이즈라는 품종, 유레카 계열 중에 많은 분들이 이제 저희가 유레카라는 브랜드로 열매를 판매하고 있기 때문에 유레카가 한 개 품종이라고 생각들을 많이 하시는데, 유레카에는 엄청나게 많은 품종들이 있고요. 유레카 계열 안에 극조생, 조생, 중생, 만생, 극만생 이렇게 또 수확 시기도 나누어져 있어서 극조생인 유레카 선라이즈가 가장 먼저 1월 달부터 수확되어서 출하하고 있습니다.
아, 작년에는 1월 10일인데 올해는 지금 18일인데도 여전히 안 하는 이유가 뭔가요?
이게 유레카의 문제는 아니고요. 대한민국의 모든 농산물의 문제로 현재 저희는 판단하고 있고요. 지금 작년 2024년도에 9월 중순 추석 때까지도 밤에 기온이 안 떨어진 고온 현상이 모든 농작물 과수들의 꽃눈 형성을 지연시키는 악효과가 있었고, 또 블루베리에도 그런 것들이 어차피 미쳐져서 꽃눈 형성이 늦어지는 것이 수확 시기가 뒤로 밀리는 현상을 볼 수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게 확실히 기후변화가 무섭네요. 벌써 일주일 넘게 차이가 나네요. 구매하실 내용일 것 같은데요. 올해 2025년 국산 블루베리 생과 시장의 가격 동향에 대해서 한번 예측 좀 해주셔요. 아까 소비자 가격으로 한번 해보셔요.
1, 2월에 소비자 가격은 그렇게 큰 의미 없을 것 같고요. 그 이유는 생산량도 적고 그리고 생산량이 적기 때문에 어차피 저희가 원하는 대로 시장을 형성할 수 있어서 평균적으로 1월달은 소비자 가격 키로당 30만원 정도 잡고 있고요. 2월달은 소비자 가격 기준 이제 2월 초부터 조금씩 매주 가격을 내리거든요. 그래서 이제 20만원, 28만원, 요 정도 2월 초 시작해서 한 소비자 가격 기준 한 15만 원, 13만 원, 15만 원까지 1월, 2월 말.
까지 떨어져요.
왜냐면 3월 초 되면은 이제 가온하우스 물량들이 쏟아지기 때문에 가격을 이제 좀 빠르게 2월 달에 내려놔야 3월 달에 이제 물량이 늘어나는 그런 것들을 저희들이 뺄 수 있기 때문에 가격을 2월 달에 좀 많이 내리고요.
음,
3월 달부터는 뭐 가격을 이제 쭉쭉쭉 뺍니다. 왜냐면은 생산량 동향에 좀 달려있긴 하지만 매년 3월 중순 15일에서 20일 사이에 대형마트를 열어줘야 되거든요. 왜냐하면 칠레산 수입산들이 뭐 물론 4월 초까지도 들어오긴 하지만 양이 급격하게 줄어들기 때문에 블루베리를 대형마트들이 지속적으로 팔기 위해서는 3월 15일에서 20일 사이에 국산 블루베리가 대형마트로 공급되지 않으면 블루베리 비즈니스를 이어가기가 힘들기 때문에 어차피 대형마트에 15일에서 20일 정도까지 공급할 수 있도록 양도 늘어나 있어야 하고, 가격도 대형마트에서 또 소비자들이 사 먹을 수 있는 가격 수준이 있잖아요. 백화점보다 월등히 낮기 때문에
그게 한 통에 100g 한 통에 얼마예요?
100g 한 통에 한 소비자 가격으로 한 5만 원 수준으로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100g 한 통에 한 7,000원에서 9,000원 사이? 네, 그러니까 키로당 이제, 예, 정도에서 시작을 합니다.
7,000원에서 9,000원 사이. 음,
그래서 대형마트에서 이제 깔리기 시작하기 때문에 가는데, 이게 이제 평년 기준으로 말씀드린 거, 올해는 변수가 많습니다. 지금 이제 양이 늘어날 수 있는 부분을 생각하면 지금 일단 제주도, 경남, 전남 이 남해안 쪽 라인의 그 가온하우스 면적이 엄청 늘어났는데 거기서 어느 정도 추가 물량이 어느 때에 나올 거냐. 근데 지금까지 저희가 파악한 바로는 예상보다 훨씬 나오지 못할 것이다.
왜요?
일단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꽃눈 형성이 잘 안 됐다, 작년 여름에.
음,
그리고 지금 기온이 낮고 일조량이 안 좋아서 실패하는 농가들이 많이 늘어난다.
음,
그리고 현재까지 파악한 바로는 제주도는 무조건 지금 3월 달에 열매가 나올까 말까 할 정도로 현재 엄청 늦고 있다. 이제서야 꽃이 피네 안 피네 하고 있다.
어, 음,
그래서 지금 고민들이 많다. 그래서 어느 정도냐? 일조량이 부족해서 지금 하우스 안에 등 달기 시작하는 농가들도 나오기 시작했고, 그런 투자들도 이루어지고 있는 상태라 올해는 가온시장이 쉽지 않을 것 같다. 거기에 지금 작년에 그 습설이라고 눈이 며칠 엄청 온 적이 있거든요.
예.
그래서 지금 평택, 천안, 성환 이쪽에 그 습설로 인해서 하우스들이 80% 이상 폭삭 다 무너진 상태거든요. 그래서 블루베리 가온 물량의 상당 부분을 차지했던 평택 쪽이 지금 완전히 올해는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가온 시장은 가격이 뒤로 밀리면서 훨씬 좋아지지 않을까라는 예측을 좀 해보고요. 그 다음은 뭐 뒤로 밀린, 이제 어차피 작년 여름에 의해서 꽃눈이 형성이 늦어졌고 올해 좀 일조량이 안 좋았죠. 그게 뒤로 밀리면서 봄이 되면서는 어차피 다 회복되면서 그게 물량이 나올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무가온 뭐 노지 이런 것들은 거의 평년 수준으로 회복되지 않을까라고 감히 예측을 해보는데요. 제가 예측해서 맞춘 적이 한 번도 없기 때문에 <laughs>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질문 없으십니까?
궁금했던 부분인데 앞으로 블루베리 생과 재배자들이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야 될지 대표님의 생각이 어떨지 궁금합니다.
일단은 제 생각으로는 경쟁력을 갖춰야 하는데 어느 면, 일단 비용 절감 면에서 경쟁력을 갖추지 않으면 아까 라리 교장 선생님께서도 잠깐 지적하셨지만 그 엄청나게 존재하는 대한민국 내의 블루베리 시장을 거의 대부분 수입산한테 내줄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나라가 지금 점차적으로 블루베리 생과 수입을 열어주고 있고요. 특히 작년 하반기에 뉴질랜드한테 블루베리 생과 수입을 허용해줬고, 그리고 조만간 페루한테도 열어주지 않을까라는 두려움이 있는데, 페루는 전 세계 시장에서 엄청난 영향력을 가지고 있는 다크호스이기 때문에 페루한테 우리나라가 생과 시장을 열어주게 되면 국내 블루베리 농가들한테 심각한 타격이 있을 거고요.
음.
왜냐하면 페루산이 굉장히 품질이 좋고 엄청나게 싸거든요.
어.
키로당 10,000원 수준으로 아마 수입이 될 겁니다.
우와.
유레카 같은 열매들이. 그렇기 때문에 비용적인 면에서 블루베리 농가들이 경쟁력을 지금부터라도 조금씩 갖추지 않으면 물량으로 밀고 들어오는 수입산에게 밀려날 수밖에 없어서 비용적인 경쟁력을 갖추는 것이 한국 블루베리 농가들이 앞으로 생존할 수 있는 가장 키 중에 하나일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페루가 들어오면 몇 월 달이에요?
페루는 주로 일단 거기가 적도 근처의 나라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는 1년 내내고요.
어머나.
그리고 주 생산월은 한 5월부터 한 10월? 그러니까 우리나라 쏟아지는 여름도 커버할 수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어떠한 형태로든 국내 시장에 악영향이 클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와, 페루.
이게 저희가 재배를 하는 부분도 있지만 품종 개발이나 재배 기술, 또 친환경 농업 이런 부분에서도 방향성을 제시할 수 있는 거잖아요.
일단은 농가 단위에서 품종 개발은 불가능하다라고 생각하고요.
네, 네.
일단 재배 기술인데 한국화된 재배 기술이라는 게 어느 정도 정형화되어 있고, 그것을 기반으로 해서 충실하게 재배를 하면 블루베리는 수확은 가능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일단 농장의 규모를 늘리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까부터 제가 계속 세계적인 경쟁력을 비용적인 측면에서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우리나라 농장들이 워낙 소규모이기 때문에 중복되는 비용들도 많고, 그렇기 때문에 고비용 블루베리 농장들밖에는 없는 그런 현실이거든요. 그런데 지금까지는 우리나라 시장이 워낙 폐쇄적인 시장이다 보니까 전 세계에서 가장 좋은 가격을 받다 보니까 그나마 고비용인데도 불구하고 돈 되는 농사라고 생각해서 재배 면적이 많이 늘어나고 있는 판국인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점차 이 수입산 시장이 늘어날 거거든요. 페루가 오지 않는다 하더라도 약간 여담으로 말씀드리면 페루의 생산량이 지금 급격하게 늘어나고 있거든요. 그래서 남반구의 칠레가 가지고 있던 전 세계 시장을 페루가 야금야금 다 잡아먹고 있습니다. 그래서 페루가 연간 한 25만 톤, 30만 톤 정도를 생산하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그 물량이 갈 데가 없거든요. 그런데 칠레가 우리나라의 생과 수출 허용을 이미 받아놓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페루는 아직 없는 상태고, 그리고 다른 데에서 페루랑 박터지게 싸움을 하면서도 칠레산이 지금 최근 들어서 우리나라에 엄청난 물량 공세와 마케팅을 하고 있거든요. 엄청나게 좋은 품질에 엄청나게 싼 그런 칠레산 블루베리 생과가 저희 겨울 동안 지금 엄청나게 팔리고 있는 걸 보면 페루가 직접 오지 않는다 하더라도 이미 페루의 영향을 간접적으로 칠레산으로 저희들이 경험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국내 블루베리 농가들은 빨리빨리 뭉쳐서 비용적인 면에서 절감할 수 있는 부분들을 찾아내지 않는다면 아마 고비용이기 때문에 저가 공세를 피고 있는 수입산에게 밀려날 가능성이 많다, 이렇게 걱정이 되는 부분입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결국 그 인건비에 치여서, 왜냐면 수확 인건비가 결국 비용적인 부분에서 가장 많은 퍼센테이지가 차지하기 때문에 되게 비극적으로 들리네요.
이 의문이 들어서 물어보는데 그 과일은 어떻게 보면 신선함이 경쟁력이라 볼 수 있잖아요. 그래서 칠레산이나 해외 수입이 아무리 많이 되더라도 신선함에 있어서는 저희 나라가 경쟁력이 있는 게 아닌가요? 국내 시장 내에서.
그게 아마 우리가 20세기에 살고 있다면 그게 어쩌면 답일 수도 있겠지만 현재 우리는 21세기에 살고 있고 21세기의 기술의 발전에 의해서 그 생과의 형태를 유지하면서 먼 곳까지 이 베리류 과일을 보낼 수 있는 기술은 이미 개발되어 있고 수입산과의 경쟁에서 우위를 점할 수 있다라는 섣부른 생각은 하지 않는 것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저렇게 쉬운 얘기를 저렇게 오래. <laughs> 블루베리로 귀농하신다 그러면 그분한테 뭐라고 하실 거예요?
농사 지실 겁니까? 라고 처음 여쭤볼 것 같고요. 죽어도 농사 짓겠다고 하신다면 그럼 블루베리 하십시오 라고 할 것 같습니다. 그거는
품종이랑 그다음에 어느 윈도우를 노리고 들어갈 것이냐, 노지냐, 무가온이냐, 가온이냐. 네.
돈이랑 너무 관계가 많기 때문에 돈 얼마 있어요? 라는 질문을 제일 먼저 해야 될 것 같고요. 왜냐면 시설비와 투자비, 그리고 또 경쟁력 있는 묘목을 구하기 위해서는 묘목값도 또 장난이 아니기 때문에 다른 것들은 똑같다 하더라도 자기의 그 재무적인 상황도 중요할 것 같고요.
그럼 돈이 많다 그러면 무조건 가온하라고 그러실 거예요?
아까 가온은 지금 약간 포화 느낌이 있기 때문에 가온을 섣불리 말씀드리기는 어려운데, 그렇다고 지금 많은 분들이 가온을 하면 블루베리가 도깨비 방망이처럼 뚝딱뚝딱 하고 나올 거라고 오해를 많이 하고 계신데, 가온하우스 블루베리 재배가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저희도 지금 벌써 몇 년째 아직도 뺑이 치면서 손해를 메꿔 가면서 실험을 하고 있는 상태고, 뚝딱뚝딱 돈 많다고 가온하우스 지금 남부지방, 특히 경상남도, 전라남도에 지어지고 있는 많은 가온하우스들이 재배 실패로 면적은 늘어났는데 생산량은 형편없거든요. 그래서 저희 회사도 매년 시장을 예측을 했었는데 재배 면적이 늘어난 재배 면적에서 생산량이 이 정도 늘어날 것이다라고 겁을 지레 먹고 매년 시작은 하지만 그게 위협이 된 연도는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 재배 돈만 있다고 가온시장에 뛰어드는 거는 무모할 것 같고요. 재배 실력이 뒷받침된다면 그게 가능하지만 요즘 기후변화도 심하고 또 쉽지 않은 현황이기 때문에 저는 무가온하우스 5월 시장 어느 정도 돈이 있다면 그 시장이 가장 매력적인 시장이지 않을까라고 혼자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마무리 질문으로 앞으로 베리베리 코리아가 꿈꾸는 미래가 무엇인가요?
이게 라르 교장하고 저하고 이 회사 세우기 전에 맨 처음 귀농해서 블루베리를 심고 맨날 놀다가 맨날 놀지만 말고 뭔가 해보자 하고 목표를 세웠던 게 그럼 블루베리의 삼성이 되자 라는 목표를 세웠었거든요.
네.
그래서 아직 그 목표는 달성하지도 못했고 그 근처도 못 갔고, 베리베리의 꿈과 베리베리의 미래는 어떠한 형태로든 대한민국의 블루베리 업계의 삼성이 되는, 삼성이 가지고 있는 규모, 삼성이 가지고 있는 글로벌 영향력, 삼성이 가지고 있는 그 name power, 이런 것들을 가지는 회사가 되는 것이 꿈입니다.
음, 음, 감사합니다.
그래서 너 여기 온 거 좋아?
네, 최고입니다.
<laughs>
집도 구해주셨어요. <laughs>
끝?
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